예정과 선택에 대한 저의 생각. 왜 성경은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을 이야기할까요? 이미 선택되었고 예정되었으면 우리가 로봇입니까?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안 받고 구원을 나누는 게 목적인가? 선택과 예정에 대한 성경의 의도는 무엇일까? 이 고민을 성경에서 찾아봤습니다. 선택과 예정에 대해 가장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곳은 로마서 9장 토기장이 비유입니다. 로마서 8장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내용으로 끝이 나고 9장부터 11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갑자기 이스라엘의 구원 이야기가 나오는 거지? 우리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며 근데 왜 이스라엘을 버렸지? 로마서 9장부터 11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안 버렸다고 합니다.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 잠시 버려진 듯한 자리에 두셨으며 이방인들을 은혜로 구원했듯 이스라엘도 은혜로 구원하신다고 결론을 냅니다. 바울은 우리가 속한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 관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에 속한 것이며 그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12장부터 성도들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즉 너희의 구원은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 안에 안전한 것이니 거룩해져라, 예수를 닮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불안과 두려움 속에 신앙생활하지 말고 안전함 속에 예수를 닮아가는 길로 가라는 것이 선택과 예정에 대한 성경의 의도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21세기 신앙여정 SinaiBrothers였습니다. 감사합니다.